자, 이게 화지대지요. 화지대인데 여기는 계속 열을 내요. 열을 내지만은 열에 열이 더 가해지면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거는 반대로 시원해야, 시원하게 좀 해줘야 된다, 이런 뜻이고, 이런 뜻이고. 근데 그 시원하게 한다는 개념도 조금 어 뭐라 그럴까, 좀 다릅니다. 이게 뭐, 뭐 치료법으로 들어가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데, 한마디로 말해서 어 조금 이따 하겠지만 이 윤이라는 것을 공급을 해준다. 쉽게 말하면 서늘한 시원한 영양을 왜 끊임없이 이거는 가동이 되니까. 음. 자, 그 다음에 냉지대, 여기가 받고 바로 배꼽 밑에 이게 기해라는 혈자리, 기해, 그 다음에 성문, 관원, 이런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 여기에 예, 이쪽이 바로 냉지대다. 근데 배가 냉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죠. 그래서 여기는 항상 따뜻해야 된다. 예, 냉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주로 생식을 담당하는데, 예, 냉하면은 애 못 가지죠. 생식 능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성기능도 마찬가지고. 그 어쨌든 간에 여기에 냉하면은 이것도 떨어지지만은 이 위에 소화관, 태양신경총을 중심으로 한 이 소화기 계통도 예, 상당한 데미지를 입게 되죠. 예, 그래서 항상 여기에는 냉기를 뭉쳐놔서 퍼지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동을 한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 이 서해부에 이거는 습지대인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 항상 뽀송해야 된다. 뽀송뽀송하게 건조해야 된다. 이 뜻입니다. 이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갈라놓고 여기가 조지대인데 조하게 돼버리면은 병난 거예요. 예, 천식이든 폐색성 폐질환이든, 예, 또 너무 습기가 넘쳐도 병은 병입니다. 그 어쨌든 그렇고, 여기가 너무 습하면요, 하초가 습하면은 기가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예, 기력이 없어요. 그래서 뭐 하느냐, 이게 몸에 습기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계속 늘어지죠. 앉으면 눕고 싶고 이런 식으로. 자, 활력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생식 능력도 굉장히 많이 예, 약해지고, 그 다음에 이 생식기의 염증이라든가 자궁의 염증이라든가 물혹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생기고, 남자들 전립선의 문제가 심각하게 일어나고 그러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인체도 이렇게 뭐로 나눌 수 있다?
예, 이렇게 지구와 같이, 지구와 같이 어떤 기온과 습도로서, 예, 어떤 그 섹터가 나누어지듯이 나누어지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조화됐을 때 이, 이게 이 머리가 안전하지요. 안전한데 만약에 이것이 조화를 이루, 이렇, 조화롭지 않게 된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화하고 건조하지요. 예, 이것은 위로 올라가고, 예, 그 다음에 이 냉하고 습기는요, 계속 밑으로 내려오고, 이것이 화는 위로 올라간다, 승한다, 화승. 수는 밑으로 내려간다, 화, 어, 수강이 되는 겁니다. 이 반대가 돼야 이 기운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몸 속에서 이렇게 순환이 원활하게 돼서 정상적인 에너지 체계를 갖춘 몸이 됐다, 된다. 그래야만이 머리에 지장이 없고 정신도 올바르고, 예, 그런 거죠. 그게 바로 수승. 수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야 되고 화는 밑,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수승화강이라는 그 의미입니다. 예, 수승화강이라는 것을 그냥 단순하게 경락체계, 십이경락체계로 설명하기는 어려워요, 사실은요. 예, 그런데 이 에너, 이 몸에서 어떤 에너, 그, 그, 이 어떤 그 기운들의, 기운들의 분포를 갖다가 놓고 수승화강을 보면은 아주 쉽죠. 아주. 예. 아주 쉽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동양의학이나 동양철학은 처음에서부터 끝까지 음양이죠. 음양, 음양. 자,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이 위쪽은 양이죠. 이 아래쪽은 음이죠. 음. 그 다음에 우측은 양이에요, 음이에요? 음이죠. 좌측은 양이죠. 예, 남자는, 예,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음양인데, 음양인데, 어, 이 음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 복잡하게 설명을 안 드릴게요. 음이라는 것은 뭉쳐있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것은 육안으로 구분이 될 수 있는 우리가, 어, 진액 같은 거, 진액, 예, 우리가 먹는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음, 음이에요. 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은 이 양이라는 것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양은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음도, 음, 음기도 에너지는 에너지지만은 이거는, 이거는 뭐예요? 확 발산하고, 어, 쓰고, 어, 뭔가를 끌고 가고 그러죠. 예. 이 음에는 혈, 피, 피도 음이죠. 이 피를 끌고 가는 힘, 힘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러느냐? 양기.
신진대사를 빠르 잘 되게 해주는 이런 것들, 조절하는 이런 것을 양기라 그럽니다. 양기. 예. 음기는 그 양기가, 자, 에너지를 내려면 뭐가 있어야 되냐? 원료가 있어야죠. 자, 힘을 내야 돼요. 먹어야지요. 그 먹는, 먹는 음식물은 음이고, 내는 힘은 양이고. 예. 그래서 뭐냐, 이 밑에는 습하고 냉하죠. 이거는 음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양이 필요한 겁니다. 양. 예. 양이 뭐예요? 기. 이게 기예요. 기. 이거는 혈. 이렇게 본다면은. 예. 혈 또는 이 피의 원료가 되는 영양분, 영양. 예. 이걸 다른 말로 한만, 한문으로 윤이라 그럽니다. 윤. 예. 그래서 이쪽은 예, 음이 꽉 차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해요? 음을 갖다가 발산시키고 음을 갖다가 쓸 수 있게끔, 예, 해주는 기가 필요하고, 이쪽은요 양이 발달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음이 필요한데 이 여기는 뭐가 필요하냐? 바로 윤이라는 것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그 양반은 이쪽은 윤제를 쓰고, 예, 이쪽은 기제를 쓰고, 예. 그래서 기를 갖다 활성화시키니까 사타구니나 이런 데 서해부에 냉한 땀찬 것이 바짝바짝 마르고 뽀송뽀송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 폐가 건조하다. 처음에 이제 그, 그 얘기도 했는데 탄식하고 막 감정적인 에너지 소모를 하고 고민하고, 예, 심장 끓이고 화도 나고 그러다 보면은 건조해지는 거예요. 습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그 건조한 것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영양이 공급이 되는 거죠. 예. 이 두 개를 조화시켜서, 조화시켜서 뭐를 조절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조절하는 겁니다. 이 에너지들을. 예. 그것이 바로 원래 약침이라는 그 치료법이 한방에서 나오게 된 이게 근본 이론이죠. 예, 근본 이론인데, 어, 실질적으로, 음, 이것이 요즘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어, 분자 생물학, 분자 영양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자연치유에서는 이제 그런 학문이 따로 있어요. 쉽게 말하면은 건강보조식품 같은 거 가지고 질병을 갖다가 어떻게 해보겠다. 그 실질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그, 그 자연치유, 그 분자 생, 분자 영양학에서는 그 임상영양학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건강보조식품, 건강기능식품, 이제는 기능식품으로 가죠. 건강보조식품에서 이제는 기능식품으로 하는데, 이런 것들을 잘 써야 돼요. 그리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인간이 안 먹고 어떻게 살아요? 아무리 기가 발달이 돼 있다. 이 기는 막 다니면서 에너지를 갖다 만들어서 에너지를 막 활력 있게 하는데, 이 바탕이 되는 이 영양물질인 윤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예. 그렇기 때문에 맞는데, 이것도 윤과 기를, 기의 원리를, 이치를 알고 해야 된다. 알고, 알고 해야 되지. 안 그러면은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서 과잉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쉽게 말하면 이 윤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말하는 에너지의 원으로 쓰이는 거예요. 원. 예, 에너지 원. 그러니까 이거는 삼 대 영양소가 되겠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조건 지방 나쁘다. 무조건 탄수화물 나쁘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예. 단 이것이 들어가서 올바르게 기로 작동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느냐. 바로 이게 조절 영양소죠. 이 조절 영양소가 뭐예요? 비타민이, 비타민, 비타민 종류가 이런 것들입니다. 예. 비타민 A, B, C, D, E, F도 있고, 예. 어쨌든 비타민이라는 것은 이 삼 대 영양소를 어떻게 해요? 조절하는 조절 영양소예요. 그 이거는 어떤 작용을 하냐면은 일종의 기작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적절하게 이것이 조화를 이룰 때 몸에서 균형이 잡힐 수는 있습니다. 예. 그 여기에 뭐를, 뭐를 더해줘요? 이것이 하는 일은 현재 몸에 구동을 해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요, 뭐 혈관 내부라든가 아니면 림프관 내부라든가 장벽이라든가 이런 데 붙어 있는 이 삼 대 영양소에 다 대사가 되지 못한 것들, 특히나 혈관 속에 단백질이 완전 분해가 되지 못한 게 뭐예요? 호모시스테인 같은 것들. 그 다음에 그렇게 지방이, 예? 콜레스테롤 엘디엘이 무슨 놈의 철천지 원수가 졌는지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산화돼서 경화돼서 동맥경화됐다고 뭐 그렇게 하지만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무지막지하게 인체에 많이 필요한 겁니다. 어쨌든 이것이 다 쓰이지 못하고 그 혈관벽에 붙어서 경화된 것들을 풀어 제껴 주는데 필요한 것들도 다 이런 것들이죠. 이런 거. 혈전 용해제도 쓰겠지, 아, 이거, 그 쓰겠지만, 예, 섬유소, 섬유, 섬유소가 뭉친 걸 풀어주는 거, 그 약을 쓰지요. 예, 그 어떻게 쓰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것이 다 대사가 돼버리면은 혈관벽에 큰 문제가 없죠. 그걸 조절해 주는 건 비타민이에요, 사실은요. 예. 그렇지만 이거는 현재의 내 몸 안에서만 조절하는 건데, 이 조절 영양소도 기작용을 하지만은 여기에 철저하게 개입하는 것이 바로 경락 에너지다. 예. 이렇게 이, 이, 그 생각을 하시고, 어, 본인도 이, 이 건강식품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뭔가를 혜택을 받으려 그러신다면은 이 원리를 알고 하셔야 돼요. 예. 그리고 이 삼 대 영양소에서도 이 삼 대 영양소가 어떤 식으로 지방, 예를 들어 기름을 먹었다, 지방을 먹었다 하면은 이것이 어떻게 대사 과정을 거치고 이 대사 과정에서 예를 들어 산화가 되니까 문제죠. 굳어지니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한 건지, 비타민 E가 왜 필요한 건지, 그죠? 예. 고기를 먹었는데 이것이 찌꺼기가 없이, 그러니까 호모시스테인을 안 만들고 완전히 대사가 돼서 진짜 에너지, 근육과 살도 만들고 피도 만들고 하는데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가 돼서 제대로 쓰일 수 있게 하려면은, 대사가 되, 되려면은 비타민 B군이 필요한 겁니다. B군이. 예. 비타민 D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칼슘을 생각해 보세요. 마그네슘을 생각해 보세요. 칼슘은 뭐예요? 수축작용을 시키지요. 수축. 마그네슘은 이완시키고, 수축과 이완, 수축과 이완. 예. 그거는 근육에도 들어가고 어디에 들어가요? 특히나 혈관도 마찬가지지. 혈관도 움직이는 거, 장 근육도 마찬가지. 특히 많은 데가 심장이잖아요. 예. 무조건 칼슘 그러면 뼈, 뼈, 뼈. 물론 뼈에 엄청 필요합니다. 몸에서 칼슘 부족하면 뼈에서 빠, 빼다 써요. 예. 심장 박동에도 이만큼 중요하고, 근육에 신전할 때도 필요하고, 특히나 필요한 게 칼슘, 마그네슘은 예, 신경전도. 예, 여기에는 오메가쓰리라는 이런 그 불포화 지방산하고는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지식을 알고 사실은 건강식품을 드시는 분들이 있나요? 예. 그렇지만은 최소한은 내가 먹, 워낙에 진짜 힘들게 돈 벌어서 먹고 살라고 돈 벌잖아요. 먹, 잘 먹었는데 그것이 내 몸을 구성을 하고 내, 내 몸을 유지해 나가고 재생해 나가는데 도움이 되면 괜찮은데 안 되면 어떻게 돼요? 쓰레기로 쌓이고 그게 병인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이런 조절 영양소에 의해서 이렇게 조절이 돼서 몸에 쓰이게 된다. 이 정도는 알아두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먹는 영양물질은 윤이고, 그 다음에 이 조절 영양소 비타민류는 기다. 그래서 윤기. 옛날부터 그러죠. 건강한 얼굴은 윤기가 자르르 흐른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윤은 음이고 기는 양이다. 윤이라는 것은 양이라는, 그러니까 건조하고 열이 있고 자꾸 말라, 말라가고 하면은 병 오는 데는 윤이 필요한 거고, 허한 거죠. 그 윤이 보약이에요. 예. 기라는 것은 그 들어온 영양물질을 몸에 고루고루 쓰이게 활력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기다. 그래서 음양작용이고 윤기의 작용이다. 이것이 일단은 인체 내에서는 이걸로 조절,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는 거고, 실제 그 동양의, 동양의학의 치료법, 특히나 한약을 쓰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은 그 원리가 이거지 않습니까? 윤하고 기조절. 예. 그렇지만은 지구와 인간하고 관계로 봤을 때, 지구와 인간하고 관계로 봤을 때 항상 또 그 외부 환경에 적응하는 어떤 그런 그, 그런 거, 그런 상태로 봤을 때도 지, 그 지구에도 더운 지대, 찬 지대, 건조한 지대 있듯이 우리 몸에도 그러한 에너지의 어떤 그 섹터가 나누어져 있다. 그래서 자연과 인간은 절대 따로가 아닙니다. 그 말씀을 드릴게요.